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12월 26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TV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고 많은 또 다양한 운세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2월 26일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기의 카드 나왔어요. 그림을 보시게 되면 대감 모자를 쓰고 이렇게 아랫사람들한테 어떤 지시를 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위가 올라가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위가 올라갔다는 것은 전반적으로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시고 내가 먼저 앞장서서 모든 일들을 이렇게 처리하시고 진행해 나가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왕할 것이고요. 귀인의 도움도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복관의 카드가 나왔어요. 복관이라는 것은 복을 누린다 뭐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게 복을 받았다는 뜻인데 두 내외가 앉아서 이렇게 앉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들 며느리가 절을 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으로 보자면 전반적으로 가정의 운세가 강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정이 안정되고 또 부부의 운도 좋아지는 형국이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관이기 때문에 그 금전 재물의 운이 상승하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복이 들어온 운세이기 때문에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하루 운을 잘 살리셔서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인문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인문도 역시 대감이 아랫사람을 이렇게 거느리고 지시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 신분이 상승하고 지위가 올라가는 그런 강한 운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실질적으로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내가 스스로 먼저 움직이고 또 리더십을 발휘해서 많은 사람들을 다른 내 주변 사람들을 이끌어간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괜찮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일을 잘 진행하시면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도화의 카드가 나왔어요. 도화. 이 도화라는 것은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도화라는 것은 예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좋은 결과를, 좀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체능이라든지 이런 쪽에 계신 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좋은 운입니다. 하지만 자칫 잘못해서 구설 시비가 따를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사 자신의 행동에 조금 책임을 져야 되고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게 주의하고 조심하시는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끼띠분들 오늘 하루 또 회식이 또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술자리 요새 연말이라서 많이 하시는데 술 잡숫고 너무 이렇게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인사불성 되도록까지 늦게 많이 마시지 마시고 적당한 음주, 또한 어떤 좋지 않은 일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있기 때문에 매사 자신의 행동거지에 좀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화는 처음에는 좋고 길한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출발은 길하나 나중에 뒤에 후반으로 갈수록 구설 시비가 따를 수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콩은 콩이고 팥은 팥으로 이렇게 명확하게 끊고 맺고 끊는 것이 정확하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일은 일로서만 끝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뒤에 가서 어떻게 또 잘 마무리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자칫 잘못하면 그 마무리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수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책을 보다가 밖을 멍하니 내다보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외로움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하루 외롭고 쓸쓸한 하루 보내실 수 있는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롭고 쓸쓸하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고 또 실질적으로도 내가 오늘 혼자 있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늘 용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운을 풀어가려고 하면 절대 혼자서 어떤 일을 하시거나 혼자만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든 간에 다른 사람들 속에 섞여서 내가 오늘 하루를 보내셔야 무사히 잘 넘어갈 수 있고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 혼자서 모든 걸 다 책임졌다 생각되어진다면 오늘 하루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하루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적으로도 액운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내 자신의 개인적인 일과 가정적인 일 모두를 잘 살펴보시고 내가 미루어서 해결하지 못한 것은 없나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수. 자, 그림도 보시게 되면 노 부부가 이렇게 나란히 앉으셔서 소반상 위에 음식과 또 복주머니를 이렇게 딱 꿰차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뱀띠분들은 오늘 하루 금년 재물의 운이 왕하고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에 해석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무엇이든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장, 공부를 잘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관복을 입었죠. 과거의 급제에서 내가 좋은 자리에 앉아있다, 뭐 그런 뜻도 됩니다. 그리고 두 내외가 이렇게 앉아서 시녀의 시중을 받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지위가 올라가고 내 신분이 상승하는 강한 운이 들어온 운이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자신의 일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더 많은 결과, 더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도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인덕도 같이 들어오고요. 부부의 운, 연애, 애정의 운도 함께 좋아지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기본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한 날이기 때문에 매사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중혼의 카드가 나왔어요. 중혼. 중혼이라는 것은 두 번 결혼한다는 뜻인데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그 무덤도 나오고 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로 생각하시고 몸수 건강을 먼저 생각하시는 그런 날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내 건강이 깨어지고 내가 건강하지 못하다면 아무 일도 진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오늘 하루 아무리 급하다 하더라도 건강관리 또 안전을 제일로 먼저 생각하시고 모든 매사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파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파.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 뜻은 원래 깨어지는 뜻인데 이 시천파만큼은 좋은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두 내외가 앉아서 두 자녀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형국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가정적으로 또 본인의 상황이 또 좋은 쪽으로 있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도 있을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회사 무엇이든 간에 특히 부탁이라든지 청탁 이런 일에 있어서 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그렇기 때문에 영업하시는 분들 오늘 좋은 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전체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하고 가정적으로 안정되며 부부운, 연애, 애정의 운도 좋아지고 자식의 운까지, 자식운까지 좋아지는 운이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우는 살이 월살인데 그림을 보시게 되면 그림 심란하죠. 집안에 애군도 내려오고요. 귀신도 박혀있고 또 약그릇도 놓여있고 두 내외가 앉아가지고 근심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렸어요. 그 때문에 월살이 들어올 때는 다른 것도 다 힘들고 어려운 건 마찬가지지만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조심해야 될 게 몸수 건강. 감기 조심하시고 피로 조심하시고 어떤 다치는 사고 조심하시고 모든 이런 것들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닭띠분들은 매사 오늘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되어지는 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순리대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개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자간을 얘기하는 건데 오늘의 천간, 일천간은 임금으로부터 내가 명령서를 받고 교주를 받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위에 윗분들의 어떤 신임을 받을 수 있고 매사 나에게 거칠 게 없는 운세다. 왜? 내가 왕의 명으로 어떤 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부정하고 어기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건 뭐예요? 왕명을 거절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결실과 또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윗사람의 신임을 얻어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월 26일 돼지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혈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혈인, 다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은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 다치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넘어져서 어디 부러진다든지 예를 들어서 뇌진탕을 걸린다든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동차 운전하실 적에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특히 연말연시라 해서 한 잔만 먹었는데 괜찮고 운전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다. 큰일 난 수가 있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오늘 하루 전반적으로 운전 또 사고수 이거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떤 일이든 간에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일이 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생각하고 미리 염두에 두시고 대비를 하셔야 손해가 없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12월 26일 화요일 돼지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띠별 운세라는 것은 그날그날의 날씨와도 같은 겁니다. 내 날씨가 흐린지 좋은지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세가 나쁠 때는 내가 좀 조심하시면서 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 좋을 때는 또 그냥 더 열심히 하시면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내 사정에 내 개인적인 상황이 모두 대입된다면 전반적으로 다 각 개인의 운세는 다 틀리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까지를 다 요구하는 것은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것만 띠별로 또 생월별로 이렇게 알아보는 겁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띠별 운세 살펴봤기 때문에 오늘 띠별 운세가 좋은지 나쁜지를 잘 헤아려서 오늘 하루를 또 준비하신다면 반드시 매사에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고 또 액운은 물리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2017년 잘 마무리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